안녕하세요. VIRNECT XR Academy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VIRNECT View를 통해 Make에서 제작한 콘텐츠를 현실 세계에 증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Make에서 만든 콘텐츠를 업로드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저장이 안 되어 있다면 먼저 저장부터 진행해 주시고, 완료되었다면 우측 상단에서 Save 버튼 옆에 업로드를 선택해 주세요. 그러면 프로젝트와 콘텐츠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프로젝트를 선택하면 workspace에 프로젝트 파일 자체를 업로드하게 되고, 콘텐츠를 선택하면 view에서 감상할 수 있는 콘텐츠의 형태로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콘텐츠를 선택하겠습니다. 선택하면 업로드할 workspace의 정보와 아래의 upload type, 즉 저장 방식을 설정할 수 있는데요. 차례대로 새 컨텐츠, 업데이트, 덮어쓰기 기능입니다. 컨텐츠를 새로 업로드할 때는 New Content, 수정사항을 반영하고 싶을 때는 업데이트, 기존에 업데이트한 콘텐츠 파일을 덮어쓰고 싶을 때는 Overwrite 기능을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처음 업로드하는 파일이기 때문에 저는 New Content를 선택하겠습니다. 팝업창에 컨텐츠 이름을 설정한 뒤 업로드를 클릭하면 컨텐츠 업로드 성공입니다. 이제 가지고 계신 안드로이드 기기에서 플레이 스토어를 열어주시고 버넥트를 검색해 View2라는 앱을 설치해주세요. 앱을 여신 다음 Make와 동일한 계정으로 로그인을 진행해 주시고 컨텐츠를 업로드한 workspace를 선택해서 Plane Target을 선택해주세요. 아까 업로드한 컨텐츠를 선택한 뒤 증강하기를 눌러주시면 카메라 화면이 뜹니다. 이 상태에서 카메라로 바닥을 쓸듯이 천천히 이동하면 view에서 바닥면을 자동으로 인식하여 점 모양으로 표시합니다. 이 원리를 사용하면 책상과 같은 평평한 사물 위에서도 콘텐츠 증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원하는 위치를 탭해 콘텐츠를 증강해주세요.
이때 탭한 위치가 Make에서의 원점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콘텐츠가 원점에서 멀리 제작된 만큼 탭한 곳에서도 멀리 증강이 되기 때문에 이를 고려해서 증강할 위치를 지정하면 되겠습니다. 이제 직접 view에서 interaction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상자 윗면을 탭했을 때 뚜껑이 열리면서 불사조가 올라오고 불사조를 탭했을 때 한 바퀴 도는 애니메이션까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참고하여 직접 제작한 콘텐츠를 증강하면서 재미와 뿌듯함을 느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